네, 안녕하세요. 은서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포핀쿠킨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제가 이게 <clears throat> 그저께 제가 포핀쿠킨 사는 데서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을 못 보고 바로 찍게 되었어요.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샀는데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그래가지고 영상도 못 보고 바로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림만 보고 대충 이해를 했는데, 네, 일단 준비물은 십 밀리리터의 물, 물, 이십 밀리리터의 물, 삼십 밀리리터의 물, 그리고 섞을 통이 필요한데요. <coughs> 오십, 원래 큰, 일단 이런 섞을 통에다가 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넣고 해야 하는데 제가 양을 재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석, 저을 숟가락 필요합니다. 네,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먼저 잘라보도록 할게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냥 가루만 있어요. 가루만 들어있고 이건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파란색, 옷 파란색 가루인데 어 이건 일 번, 이 번이 안 써져 있네. 그리고 어? 아, 일 번, 이건 노란색? 연노란색 일 번 가루 맞나? 그리고 이건 초록색 삼 번 가루입니다. 이렇게 가루 세 개가 들어있고요. 일단은 컵에다가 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넣어줄게요. 넣어준 다음에 여기 보면 오십, 그 다음에 일 번 가루를 넣어줄게요. 일 번 가루, 일 번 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점이 잘 안 맞았네. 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슨 포도향. 음, 포도향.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걸로 잘 섞어주래요. 섞어줄게요. 네, 이렇게 잘, 잘 안 보이시죠? 이게 유리였으면 좋은데 이걸 아, 어떡하지? 네, 이렇게 합시다. 이 오십이 들어있던 물에 십 밀리리터에 물을 넣은 다음에 이 짱구 맥주 컵에다가 이걸 붓고 올게요. 네, 붓다가 이렇게 부었고요. 이제 좀 보이시죠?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전 잘 섞었고요. <clears throat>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십, 이십이 이 파란색이었죠? 네, 이십 밀리리터가 들어있던 데에다가 이 번 가루를 넣어주래요. 이 번 가루. 이 번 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가루는 뭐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좀 이상한 냄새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무슨 냄새가 나긴 하는데 좀, 좀 가루를 좀 먹어봤더니 신 레몬 맛? 음, 이거 되게 맛있다. 아, 이게 하트 모양 컵이어서 넣기가. 유리 부딪히는 소리 시끄러워서라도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완전 시끄러워. 네, 이런 식으로 섞어주셨으면 이제 음, 음, 이, 이쪽에다가 이 노란색을 부어주래요. 부어줄게요. 오, 되게 신 레몬 음료수가 음료수를 먹는 것 같아. 오, 막 거품이 일어나. 어떡하는 거야, 나보고. 이렇게 거품이 났다가 멈췄어요. 우와. 그런 다음에 삼 번 가루를 넣어주세요. 삼 번 가루를 십, 십이 들어있는 이 가루 이쪽에다 십 밀리리터의 물에다가 삼 번 가루를 넣어주세요. 잠깐만. 이것도 포도 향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넣어줬고요. 이제 이거, 우와! 완전 한 번에, 우와! 막 젤리 같은, 젤리같이 돼 있어. 젤리같이 막 들렸어. 우와, 신기해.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삼 분 있어야, 있어야 되나봐요. 이, 삼 분 있고. 일 분 지난 것 같아. 음, 일 분은 지났어. 잘 섞어주시는데, 아, 이거 가루가 이, 삼 분 있다가죠? 우와, 되게, 뭐야. 칠 분 오십사 초. 어? 이 분 지났어. 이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지났는데 괜찮으려나? 삼 분 있어야 하나? 삼 분 있어 볼게요. 네, 딱 삼 분 지났는데요. 음, 이거는 새콤한 포도맛. 이렇게 삼 분이 지났는데 전 젤리같이 되었어요. 드링크가 아니라 이게 젤리 같은 거예요. 젤리 같은 거네요. 네, 잠시만요. 네, 옆에가 좀 어질러져 있어서 옆에 좀 치우고 왔고, 손도 너무 끈적끈적거려서 손도 좀 닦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다 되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이쪽에다 부으래요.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럽 같은 건가 이게? 시럽.
와, 되게 맛있게 생겼어. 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아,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네, 죄송합니다. 초점이 안 좋아서. 오, 됐다. 네, 이렇게 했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좀 높게 보여드릴게요. 네, 조금 높게 보이는데요. 보이는데 보시면 와, 이런 식으로 되었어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탄산도 조금 느껴지면서 새콤달콤한 포도맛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되게 맛있다. 그럼 지금까지 이거 푸딩 라이아나? 젤리 라이아나? 네, 젤리 젤, 포도맛 젤리 만들기였습니다. 바이바이.